안녕하세요. 유튜브 모든 채널을 리뷰하는 썩션TV의 박석현.
요정 최윤선입니다.
요정?
저 오늘 요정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산타라고 해주셔야지.
산타 박석현입니다.
네.
예.
<laughs> 네네. 수염 어디 갔죠?
아, 수영. 오, <coughs> 잠깐만 이거.
크리스마스 시즌을 위해서 직접 다이소에 가가지고 샀는데요.
네. 좀만 더 도와주신다면 저희가 더 편안하고 퀄리티 있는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본부장님이랑
<laughs> 네. 여기까지.
네.
자, 네, 오늘 리뷰해볼 채널은요, 뷰티 유튜버 유트루 씨의 채널입니다.
<laughs> 어떤 채널 같으세요? 이름만 들었을 때?
진실을 좀 약간 탐구하는 그런 채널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닙니다.
<laughs> 네.
트루 뜻이 뭐죠?
진실.
이분 진짜 성함이 유진실 씨입니다.
아, 그래서 유트루.
그래서 네. 사실 이름만 들었을 때는 뷰티 유튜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배너를 봤을 때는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뷰티 유튜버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네. 다른 뷰티 유튜버들 이제 배너를 가보면 실제 자기 이미지라든지 사진이 나와 있는데 이분은 이미지가 들어가 있어서 좀 아기자기한 컨텐츠들이 들어가 있나 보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저는 딱 봤을 때 되게 여성스러운 분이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하트도 있고요.
네.
별도 있고 그리고 그 색상이 베이비 핑크?
어허.
메이크업에 필요한 브러쉬라던가 아이섀도우 이런 모형들이 들어가 있고 그 사이에 아마 유트로 씨로 추정되는 인물이 그려져 있죠.
그래도
그래서 저는 딱 봤을 때 아, 되게 아기자기하고 여성스러운 뷰티 유튜버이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필 사진 확실히 뷰티 유튜버답게 자기가 메이크업을 잘 해놓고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놓고 계십니다. 저 부분에서는 확실히 여느 뷰티 유튜버들 못지않은 프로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홈에서 보여지는 영상들이라든지 썸네일, 제목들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저는 딱 봤을 때 뷰티 유튜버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네.
왜냐면 처음 보이는 게 메이크업에 관한 거였고 아래 이제 내려갈수록 아, 이분이 뷰티 유튜버긴 하지만 자기의 일상생활을 조금 드러내고 싶어 하시는 분이 아니실까, 그런 것들이 담겨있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뷰티 유튜버 채널인 거는 저는 확연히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네네. 네.
재생 목록으로 가면은 좀 더 간결하게 뭔가 정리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생 목록 들어가 보시면 이 재생 목록에서 어떤 컨텐츠들이 올라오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은 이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재생 목록을 봤을 때는 뷰티 유튜버지만 메이크업뿐만이 아니라 피부라던가 여러 가지들을 공유하고 싶어하는 뷰티 유튜버 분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커뮤니티는 조금 인스타그램의 느낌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과연 커뮤니티에서 저희는 어떻게 작용을 할지 좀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SNS를 활용하지 않는 분들한테는 유튜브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올리는 걸 똑같이 커뮤니티에 올린다는 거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뭐 채널에는
채널이 두 개가 있고 하나는 유브이로그고 하나는 유트루 온에어라는 채널입니다.
네.
유브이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트루 분의 일상생활을 다룬 영상들을 올린 채널이고요. 유트루 온에어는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편집 없는 영상 있죠. 온에어에서 편집된 부분을 유트루 채널에 올리세요. 네.
그런 거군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한번 같이 보면서 좀 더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올 에어 프레쉬 스프레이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네, 아, 이거
에어프레쉬 파운데이션, 일명 스프레이 파데라고나 할까요?
이분 너무
이분, 그러니까 이 생방송 할 때만 이렇게 빠르게 하세요.
원래 이렇게 말이 빨라요?
제품을 리뷰하는 형식으로 많이 생방송을 운영하세요. 이 영상도 어떤 디올 제품을 리뷰하는 영상이에요. 이제 이거는 뿌려야 돼요. 선크림 이렇게 뿌리는 것처럼.
그런 게 있나요? 그렇게 에? 에?
여러분 무서워. 이거 봐.
잘못 뿌리신 거예요.
근데 저분도 아직 잘 모르고 쓰시는 것 같은데.
그죠, 모르죠. 이분은 외국에서 이제 공수해온 건데 또 외국에 가서 이거 한번 사보세요 이런 식으로 정말 좋으면. 근데 이분이 진짜 웃기기도 한데요.
네.
정보 전달력이 또 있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쓰는 거고 커버력은 어떻고 마지막에는 지속력까지. 아, 저 지금 이거 바른 지 몇 시간 됐는데 어느 정도 되어 있어요 까지 다 설명해 주거든요.
아, 직접 그냥 리뷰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실생활에 어떻게 됐는지를 접목시켜본다.
근데 마지막에 이제 알려주는 부분도 있고 해서 되게 신뢰가 가요, 이분한테. 원래 이분이 채널을 연 목적이 정말 자기가 이거 알려주고 싶어서라기보다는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 채널을 이끌어 나가보자 라는 의도로 이 채널을 개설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나도 못하지만 같이 우리 해봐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서 이분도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되게 많이 메이크업 실제로 많이 느셨다고 하더라고요.
같이. 저도 약간 근데 보다 보니까 굉장히 꾸며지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처럼 보이는 아마추어의 그 느낌을 편집에 그냥 살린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막 계속
맞아요, 맞아요.
막 이러는 것들은 사실 굳이 안 쓸 수 있거든요. 뷰티 유튜버들이 자기가 그냥 예쁜 모습, 완성돼가는 모습만 보여주려면 그런 실패했던 모습은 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도 아직 많이 부족해요 라는 걸 굳이 어필을 하는 걸 보면 같이 성장해 나가는 유튜버라고 하는 말이 컨텐츠 안에서 그게 보이네요.
맞아요. 네. 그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 때문에 이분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저도 모르게 그냥 끝까지 본 영상이 하나 있어요. 초보자 연기 메이크업 제품과는 무관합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인데, 제목부터 저는 좀 약간 사로잡혔던 것 같고, 먼저 있는 글씨 딱 뜨고 내레이션으로 입힌 이
본 영상은 재미를 위해
판을 깐다라고 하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들어가나 하고 그냥 보신 거 봤어요. 어? 다르네 하고 느낀 게 뭐냐면 배경.
원래 보통은 이 유튜버들은 되게 뒷배경, 물건들 소품 하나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맞아.
근데 이 유트루 씨는 아닙니다. 집에 배경 있잖아요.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배경으로 컨텐츠를 만드시기 때문에 되게 신뢰도가 커지는 저는 그런 느낌을 들었습니다.
아, 여기서 빙의합니다 하면서 이 장면이 딱 나오는데 연기 메이크업이지만 정말 진짜로 자기가 처음 메이크업을 했을 때 잘한 것 같아 말하면서 자기가 처음 메이크업을 할 때로 돌아간 것처럼. 그러다가 근데 이렇게 자기가 그러니까 화면 보고 급 사태 파악이라고 자막 따면서 얼굴 왜 이래요? 이러면서 다시 잠깐 현타. 뭐야, 진짜로 내가 너무 이렇게 했네. 이런 게 잘 살려서 웃음 포인트로도 넣고 이런 게 정말 저는 재밌더라고요. 저 사람이 자기 유튜브 채널을 아름답게 갖고 나가기 위해서 선배 채널들을 얼마나 연구했는가도 여기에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저 사람 진짜 그냥 유튜버가 아니구나.
진실이네요. 정말 이름대로 진실된 컨텐츠를.
맞아요. 보니까 진실돼요, 진짜. 틀렸을 때 사실 없애고 난 몰라라 하고 정말 난 잘하는 모습만 보여줄 수 있지만 어수룩한 모습이 정말 진실된 모습을 그냥 다 초보자라면 저런 실수 한번 좀 해봤겠구나 라고 공감시킨 다음에 반대쪽에 이제 중수 메이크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쵸? 네.
그때는 아, 너네가 이래서 잘못됐던 거야 하면서 이제 보여주는 게 돼요.
실제로 차이점이 있었나요?
네, 왜냐면 그래서 이 컨텐츠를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봤고요. 저희가 오늘 리뷰해본 채널에 대해서 한 줄 평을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분의 진실된 모습이 담긴 컨텐츠로 뷰티 유튜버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남자인 시청자가 봤을 때도 단지 유튜브, 뷰티 유튜버의 정보만을 공유하는 채널이 아니라 재미 요소까지도 함께 가져갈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채널이었다 라고 평가하면서 마이크 점수 5점 만점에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한 줄 평은 정말 유트루 씨의 이름만큼 진실된 영상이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한 것도 보면은 깨알 그거긴 하지만 설득력이 있는 충분한 뷰티 유튜버 채널이라고 생각해서 제 마이크 점수는 4.5점입니다. 그 0.5점은 몇 주 전에 결혼하셨어요. 그 부분을 축하해드리고 싶어서 0.5점.
아, 결혼 축의금 같은 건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유트루 씨의 뷰티 채널을 리뷰해봤고요. 다음 주에도 또 더 획기적이고 재밌는 채널로 저희가 여러분을 찾아뵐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고 오늘 혹여라도 저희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했다거나 기분 나쁜 어투로 채널을 소개했다면 뽀시래기들이 뽀짝뽀짝거리는 귀여움으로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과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저희에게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bell.
눈이 와요.
맞나요 이거? 이 가사 맞는지 모르겠네. <laughs>
나는 요정이에요.
요정 같은 소리야. 아유.